법원, 최순실 태블릿 실물 첫 공개, 이제 진실의 스무 고개를 넘어가는 순간. 그동안 검찰은 범죄 증거 자료를 당당하게 법원에 내놓고 유죄를 증명해야 함에도 정작 태블릿 실물을 외부로 공개하기를 꺼려 해왔고 검찰은 입으로만 줄기차게 최순실 태블릿이라고 떠들고 다녔더랬습니다. 이처럼 검찰의 이해하지 못할 행동으로 태블릿 진실 공방에만 일 년여의 시간이 흘러갔는데요. 드디어 최순실 태블릿이라는 미명의 물체가 법원을 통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정확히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 서울중앙지법 사백십칠 호 형사재판정에서 열린 최순실 씨 재판에서 이른바 최순실 태블릿 피씨의 실물이 처음 공개됐었는데요. 오랫동안 태블릿 진실 추적에 나섰던 월간조선이 최순실 태블릿이 공개된 법정에서 벌어졌던 상황을 자세히 다루어 소개합니다. 재판부는 오늘 구일 태블릿 피씨에 대한 검증을 실행하기 위해 공판기일을 잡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찰 측은 태블릿 피씨가 담긴 황토색 봉투를 법원 실무관 두 명에게 전달했고, 실무관은 봉투에서 꺼낸 피씨를 실물 화상기 위에 올려놓고 재판부의 지시에 따라 피씨의 앞뒤좌우를 보여주었다고 하며, 태블릿 피씨는 법정 내 방청객과 기자들도 스크린을 통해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공개되어진 태블릿은 익히 알려진 하얀색 삼성전자 제품이며 모델명은 에스에이치브이 백사십 에스이었다고 합니다. 재판부가 변호인들도 앞으로 나와 가까이에서 보라고 하자 최순실 씨 측 이경재 변호사가 저희 검증 참여인 두 명이 나와 있다며 웹프로그래머와 아이티 개발자로 알려진 검증 참여인 남성 두 명은 재판부의 사진 촬영 허가를 받고 나서 근거리에서 태블릿 피씨를 확인하고 휴대폰으로 촬영했다고 하네요. 최순실 씨는 실물 감정이 끝난 뒤 발언 기회를 얻어 자신이 이날 공개된 태블릿 피씨를 사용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순실 씨는 오늘 태블릿 피씨를 처음 봤는데 저는 이런 태블릿 피씨를 쓰지 않았다며 고영태가 기획한 것에 검사님들도 일부 가담했거나 제이티비씨가 기획된 국정농단을 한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일 년 동안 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순실 씨는 저는 오늘 공개되어진 태블릿 피씨를 처음 보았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최순실 씨 측 이경재 변호사는 일 년 만에 천신만고 끝에 태블릿 피씨 현물이 제출돼 이 사건의 전체적인 진상을 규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며 이후 이미징 작업을 통해 저희 나름대로 이 사건 태블릿 피씨 관련된 부분을 규명하는 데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재판부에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라며 입을 뗀 뒤 검증 과정에서 변호인이 태블릿 피씨 실물을 촬영했는데 아시다시피 이 감정 신청 분석 보고서를 법정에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공판 소송을 위해서 제출했는데 특정 언론단체에 있어 유감 표명을 했습니다. 오늘 공판 과정에서 촬영한 것도 실물 사진이 다른 언론이나 특정 단체에 제공되는 건 절대 있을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판부 측에서 주의를 주시길 바랍니다라며 검찰은 재판부가 검증 참여인에게 태블릿 피씨 사진 촬영을 허가한 것에 대해 불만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이에 이경재 변호사는 이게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되는 겁니까? 라며 쏘아붙였고 검찰은 외부에 알리기 위해 태블릿 피씨를 제출하라고 한 것입니까? 라고 반박을 하자 이경재 변호사는 일 년 내내 법정에 제출 안 한 이유는 뭡니까? 도대체라며 태블릿 피씨를 이제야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도 검찰과 공방을 벌였다고 합니다. 검찰은 지금 이경재 변호사님이나 최서원 피고인이 저희들이 태블릿 피씨를 속인 것처럼 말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라며 절차에 따라 제출했고 속이거나 그렇게 할 이유 없습니다. 저희들이 뭐 이 태블릿 피씨를 누가 썼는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태블릿 피씨 안의 자료들을 보고 최서원의 동선과 일치하는 점, 정호성의 진술 등을 통해서 이 태블릿 피씨가 최서원이 사용했다고 증거로 낸 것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계속 의혹을 제기하고 저희로서도 이번 감정을 통해 최서원이 썼다는 것이 분명히 확인될 것입니다. 검찰이 조작하지 않았다는 것도라며 최순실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검찰의 반박에 다시금 이경재 변호사는 피고인한테 가지고 있는 증거물을 제시하는 것이 검찰의 의무 아닙니까? 일 년 동안 의심을 한 피고인도 오늘 태블릿 피씨 처음 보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라며 태블릿 피씨 공개를 꺼려했던 검찰을 쏘아붙였습니다. 검찰과 이경재 변호사의 공방이 시작되자 재판부는 이 사건은 이것으로 심리를 마치도록 하겠다며 감정청탁 결과가 올 때 다시 기일을 잡도록 하겠다. 다음 기일을 추후에 정해서 소송 관계인들에게 알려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재판부는 당초 태블릿 피씨에 담긴 문건을 열람할 계획이었지만 태블릿의 전원을 켜면 저장된 자료가 변경된다는 검찰의 요청을 받아들여 태블릿 피씨의 외관만 십 분간 확인했다고 합니다. 검증 뒤 재판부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감정 의뢰하기 전까지 태블릿 피씨는 재판부가 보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태블릿 피씨가 최 씨 소유가 아닌 것으로 드러난다면 즉각 증거에서 배제된다고 합니다. 최 씨 측은 태블릿 피씨를 토대로 확보된 진술이나 물증도 증거 능력을 두고 논란이 발생할 수 있다며 조작된 태블릿 피씨에 근거해 다른 이들의 진술을 확보해 기소한 건 무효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번 국과수 감정으로 지난 일 년간의 태블릿 피씨 조작 논란은 불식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태블릿 피씨 국과수 감정 결정 소식에 여기 저기서 태블릿이 최순실 것이 아닌 게 이제 와서 뭐가 중요한데 라는 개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만약에 진짜 최순실 태블릿 피씨가 아니라고 밝혀진다면 국민의 분노와 더불어 박 대통령 복권운동이 무섭게 전개될 것입니다. 성함 대신에 후원금으로 표기해서 보내주신 구독자님 구독료 후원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